투쟁 결의문, 자본의 축적 위기, 새로운 자본의 먹거리를 둘러싼 전략적 경쟁, 제국주의적 세계 재분할을 둘러싼 대립은 언제 핵전쟁으로 비화할지 모르는 전쟁의 공포로 몰아넣고 있다. AI 등 과학기술의 자본주의적 이용은 일자리를 축소하고 극도의 불안전 노동을 강요하고 있다. 제국주의 단계의 자본독재는 자본주의 중심부인 유럽과 일본은 물론 미국까지 타격하며 역사적 막바지를 향하고 있다. 사회 변혁을 통한 역사 발전이냐 전쟁을 통한 야만이냐를 가르는 시대적 분기점에 와 있음이 분명하다. 이 사회의 모든 생산과 운영을 담당하는 노동자 민중은 자본주의 사회 구조에서 노동만 하다가 때가 되면 버림받는 임금노예의 다람쥐 쳇바퀴 같은 악순환에 놓여있다. 5년마다 한 번씩 이 사회를 지배할 인물을 뽑는 지난해 대선에서 윤석열이 선택되었다. 윤석열 정권은 내외 독점 자본의 이해를 드러내놓고 대변하면서 노동진영에 대해서는 노골적인 전쟁을 선포하며 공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는 국가가 국민적 외초를 벗어던지고 자본 독재의 도구임을 적나라하게 스스로 폭로하는 모양새다. 그만큼 자본은 위기에 처해 있으며 떡고물로 노동자 민중을 달래고 기만할 능력조차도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노동자 민중 역시 투쟁을 조직하고 궁극적으로 정치 권력을 장악하는 것 이외에 어떤 선택지도 없다. 자본주의 사회가 지속되는 한 한쪽의 극소수는 부의 무한한 축적이, 다른 반대 대다수는 가난의 무한한 대물림이다. 그러므로 이 자본주의 사회는 노동자 민중의 실업, 해고, 빈곤 등이 범람할 수밖에 없고 이 속에서 노동자 민중들의 해방을 위한 투쟁은 필연적으로 격화될 수밖에 없다. 개별 현장에서의 임금 인상과 노동조건 개선을 위한 투쟁을 넘어 근본적인 삶을 위협하는 임금 노예의 사슬을 끊기 위한 노동해방 투쟁, 즉 전국적으로 노동계급이 단결해서 정치 권력을 획득하는 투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 노동전선은 자본과 임노동 관계가 주요하게 파생시키는 여성들의 억압과 차별 폐지, 그리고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문제 해결, 제국주의가 지구 곳곳에 벌이는 전쟁 저지, 사상의 자유를 억압하는 국가보안법 철폐, 주한미군 철수, 한반도 평화협정 체결, 이주노동자들의 차별에 대항하는 노동자 국제주의 강화 등을 선도적으로 실천할 것이다. 이외에도 우리는 모든 억압받는 사회적 약자들이 가진 자들에 맞서 대항하는 모든 진보적인 투쟁을 지원하고 엄호할 것이다. 자본주의 자체의 모순과 더불어 이에 파생하는 여러 모순을 해결하는 길은 노동자 민중이 앞장서서 노동자 국가를 건설하여 노동해방의 세상을 쟁취하는 것뿐이다. 노동자 국가 건설은 노동자들이 자본과 국가에 대한 투쟁에서 승리하여 정치 권력을 획득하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노동계급에 의한 정치 권력의 획득을 위해서는 노동계급의 핵심적인 정치적 대우를 형성하여 자본 독재에 맞선 헌신적인 전민중적 정치투쟁을 요구받는다. 노동전선은 이러한 핵심적인 기관 대우로서 노동계급의 단결과 투쟁의 모범을 보여야 하는 역할을 부여받고 있다.
노동전선은 전국의 변혁적 활동가 조직으로서 모든 전국 현장에서 치열하게 자본과 국가에 대항하여 투쟁하는 조직임과 동시에 궁극적으로 이 땅의 근본적인 변혁을 지향하는 조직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혁활동가 조직으로서 변혁운동의 정치사상적 기초를 확립하고 변혁운동의 전략과 전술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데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변혁사상의 기초 위에서 전국의 활동가들을 결집시켜 변혁적 활동가 조직으로서 자본독재를 폐지시키고 노동자 국가를 건설하는 투쟁의 구심이 될 것이다. 우리의 결의. 하나, 노동전선 활동의 성과적인 측면을 계승 발전시키고 현장과 지역으로 확장하기 위해 열정적 활동을 전개하면서 정치 사상적 정체성을 버려내고 조직 실천적 역량을 강화하여 사회변혁적 활동을 전조직적으로 실천한다. 하나, 모든 해고 반대, 구조조정 반대, 생활임금 쟁취, 비정규직 정규직화 등 노동자 민중의 쟁취 투쟁을 전개, 연대하면서 노동운동의 계급적, 정치적 발전을 도모한다.
추천한다야. 추천한다면 따라해야지.
하나, 윤석열 파쇼 정권의 노동, 교육, 연금개혁, 국가의 공공부문 상업화와 사유화 정책, 자본주의 구조적 생태적 위기에 맞서 투쟁하며 노동운동의 정치적 계급적 발전을 도모한다.
도모.
하나, 제국주의 단계 자본 독재를 끝장내기 위해 생존권 투쟁, 차별 철폐 투쟁, 기후 환경운동, 반전운동, 반제투쟁 등 모든 운동을 옹호 연대하며 노동자 민중의 민주국가 곧 노동자 국가 건설의 주체를 확장하는 데 온 힘을 다한다. 2023년 3월 11일 현장실천 사회변혁 노동자전선 2023년 제17차 정기대의원대회 참가자 일동.